찬송 부르겠습니다. 팔십구 장입니다. 찬송가 팔십구 장 부르겠습니다. 샤론의 꽃 예수 나의 마음에 거룩하고 아름답게 피소서. 내 생명이 참 사랑의 향기로 갈 때마다 풍겨나게 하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이 세상에서 어느 것과 비교할 수 있으랴. 나의 삶의 한결같은 은혜와 사랑으로 가득하게 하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모든 질병을 한이 없는 능력으로 고치사 고통하며 근심하는 자에게 크신 힘과 소망 되어 주옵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길이키소서. 주의 영광이 땅 위에 가득해 천하 만민 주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영광 돌릴 때까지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할렐루야. 예, 머리 숙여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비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가 시작되는 이 거룩한 시간에 저희들을 주 앞으로 불러주시고 엎드려 경배와 찬양을 주께 드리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죄와 허물로 죽은 저희를 불러 하나님의 영생으로 옷 입히고 하나님의 영화로움으로 가꾸어 주셨으니 영광을 돌립니다. 이 시간도 엎드린 성도들, 영상으로 예배에 참여하는 성도들, 잠자리에 들어있는 성도들까지 다 복을 주시고 주님을 온 힘을 다하여 사랑하며 일생 동안 하나님의 통치를 선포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복과 승리를 누리는 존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억압받는 중국과 그리고 죽음의 전쟁터와 재난의 현장과 온 세상에서 복음 전하는 신실한 선교사님들, 주의 종들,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그 가정과 가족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을 듣는 심령들마다 변하여 거듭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의 역사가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저희들이 말씀을 나눕니다. 성령님, 권능으로 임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음성을 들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예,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오십일 장입니다.
예레미야 오십일 장입니다. 일 절 말씀부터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가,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멸망시키는 자의 심령을 부추겨 바벨론을 치고 또 나를 대적하는 자 중에 있는 자를 치되 내가 타국인을 바벨론에 보내어 키질하며 그의 땅을 비게 하리니 재난의 날에 그를 에워싸고 치리로다. 활을 당기는 자를 향하여 향하며 갑옷을 입고 일어선 자를 향하여 쏘는 자는 그의 활을 당길 것이라. 그의 장정들을 불쌍히 여기지 말며 그의 군대를 전멸시켜라. 무리가 갈대아 사람의 땅에서 죽임을 당하여 엎드러질 것이요 관통상을 당한 자가 거리에 있으리라. 이스라엘과 유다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거역함으로 죄가가 땅에 가득하나 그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에게 버림받은 홀아비는 아니니라. 바벨론 가운데로 도망하여 나와서 각기 생명을 구원하고 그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끊어짐을 보지 말지어다. 이는 여호와의 보복의 때니 그의 손에 보복하시리라. 바벨론은 여호와의 손에 잡혀 있어 온 세계가 취하게 하는 금잔이라. 문민족이 그 포도주를 마심으로 미쳤도다. 바벨론이 갑자기 넘어져 파멸되니 이로 말미암아 울라. 그 상처를 위하여 유향을 구하라. 혹 나으리로다. 우리가 바벨론을 치료하려 하여도 낫지 아니한즉 버리고 각기 고향으로 돌아가자. 그 화가 하늘에 미쳤고 궁창에 달하였음이로다. 여호와께서 우리 공의를 드러내셨으니 오라, 시온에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일을 선포하자. 화살을 갈며 둥근 방패를 준비하라. 여호와께서 메대 왕들의 마음을 부추기사 바벨론을 멸하기로 뜻하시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것 곧 그의 성전을 위하여 보복하시는 것이라. 바벨론을 바벨론 성벽을 향하여 깃발을 세우고 튼튼히 지키며 파수꾼을 세우며 복병을 매복시켜 방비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바벨론 주민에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계획하시고 행하심이로다. 많은 물가에 살면서 재물이 많은 자여, 네 재물의 한계 본 네 끝이 왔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자기의 목숨을 두고 맹세하시되 내가 진실로 사람을 메뚜기같이 네게 가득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를 향하여 환성을 높이리라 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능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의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의 명철로 하늘들을 펴셨으며 그가 목소리를 내신즉 하늘에 많은 물이 생기나니 그는 곧 땅 끝에서 구름이 오르게 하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를 치게 하시며 그의 곡간에서 바람을 내시거늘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금장색마다 자기가 만든 신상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나니 이는 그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이요 그 속에 생기가 없음이라. 그것들은 헛된 것이요 조롱거리이니 징벌하시는 때에 멸망할 것이나 야곱의 분깃은 그와 같지 아니하시니 그는 만물을 지으신 분이요 이스라엘은 그의 소유인 지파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의 절대 그 둥기라. 나는 네가 나라를 분쇄하며 네가 국가를 멸하며 네가 말과 기병을 분쇄하며 네가 병거와 병거대를 부수며 네가 남자와 여자를 분쇄하며 네가 노년과 유년을 분쇄하며 내가 청년과 처녀를 분쇄하며 내가 목자와 그 양떼를 분쇄하며 내가 농부와 그 멍에수를 분쇄하며 내가 도백과 태수들을 분쇄하도록 하리로다. 너희 눈앞에 그들이 시온에서 모든 악한 대로 행한 대로 내가 바벨론과 갈대아 모든 주민에게 갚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온 세계를 멸하는 멸망의 산아 보라. 나는 네 원수라. 나의 손을 네 위에 펴서 너를 위하여 들리고 너를 불탄 산이 되게 할 것이니 사람이 네게서 진 모퉁이 돌이나 기초돌이를 취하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영원히 황무지가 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땅에 깃발을 세우며 나라들 가운데 나팔을 불어서 나라들을 등원시켜 그들을 그를 치며 아라랏과 민니와 아스그나스 나라를 불러 모아 그를 치며 사부만을 세우고 그를 치되 극성스러운 메뚜기같이 그 말들을 돌아오게 하라. 우뚝 선 그 메대 사람의 왕들과 그 도백들과 그 모든 태수와 그 관할하는 모든 땅을 준비시켜 그를 치게 하라. 땅이 진동하며 소용이 미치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바벨론을 쳐서 그 땅을 황폐하여 주민이 없게 할 계획이 섰음이라. 바벨론의 용사는 싸움을 그치고 그들이 요새에 머무르나 기력이 쇠하여 여인같이 되며 그들의 거처는 불타고 그 궁비장은 부러졌으며 도발군은 도발군을 맞으려고 달리며 전령은 전령을 맞으려고 달려가 바벨론의 왕에게 전하기를 그 성 사람이 함락되었으며 모든 나라는 빼앗겼으며 갈대밭이 불탔으며 군사들이 겁에 질렸더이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딸 바벨론은 때가 이른 타작마당과 같은지라 머지않아 추수 때가 이르리라 하시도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의 왕이 나를 먹으며 나를 멸하며 나를 빈 그릇이 되게 하며 큰 뱀같이 나를 삼키며 나의 좋은 음식으로 그 배를 채우고 나를 쫓아내었으니.
내가 받은 폭행과 내 육체에 대한 학대가 바벨론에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시온 소년이 말할 것이요 내 피 흘린 죄가 갈대아 주인에게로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예루살렘이 말하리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송사를 듣고 너를 위하여 보복하여 그의 바다를 말리며 그의 샘을 말리리니 바벨론이 돌무더기가 되어서 측량의 거처와 혐오의 대상과 탄식거리가 되고 주민이 없으리라. 그들이 다 젊은 사자같이 소리지르며 새끼의 사자같이 우렁거리며 열정이 일어날 때에 내가 연회를 베풀고 그들이 취하여 기뻐하다가 영원히 잠들어 깨어있지 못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끌어내려서 어린 양과 숫양과 숫염소가 도살장으로 가는 것과 되었도다. 슬프다. 새싹이 함락되었도다. 온 세상에 칭찬받는 성읍을 빼앗겼도다. 슬프다. 바벨론이 나라들 가운데 황폐하였도다. 바다가 바벨론을 넘침으로 그 노도 소리가 그 땅을 뒤덮었도다. 요상읍은 황폐하며 마른 땅과 사막과 사람이 살지 않는 땅이 되었으며 그리로 지랑하는 사람이 없도다. 내가 배를 바벨론에서 벌하고 그가 삼킨 것을 그의 입에서 끌어내리니 민족들이 다시는 그에게로 내려가지 아니하겠고 바벨론의 성벽은 무너졌도다. 나의 백성아, 너희는 그 중에서 향하여 밖에 여호와의 진노를 피하라. 너희 마음을 나약하게 말라. 이 땅에서 들리는 소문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소문이 이, 이 해일도 있겠고 저 해일도 있으리라. 그 땅에는 강포함이 있어 다스리는 자가 다스리는 자를 새로 치리라. 그러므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바벨론의 우상들을 벌할 것이라. 그 온 땅에 치욕을 당하겠고 그 죽임을 당할 자가 모두 그 가운데 엎드러질 것이며 하늘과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라 하리니 이는 파멸시키는 자가 북쪽에서 그에게로 옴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죽여 엎드림 같이 온 세상이 바벨론에서 죽임을 당하여 엎드러지리라. 활을 피한 자들이 자들이여 멈추지 말고 걸어가라. 먼 곳에서 여호와를 생각하며 예루살렘을 너희 마음에 두라. 외국인이 여호와의 거룩한 성전에 들어가므로 우리가 책망을 들으며 수치를 당하여 모욕이 우리 얼굴을 덮었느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그 우상들을 벌할 것이라. 우상자들이 그 땅에서 한숨을 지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가령 바벨론이 하늘까지 솟아오른다 하자 높은 곳에 있는 피난처를 요새로 삼더라도 멸망시킬 자가 내게로부터 그들에게 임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으로부터 부르짖는 소리가 들리도다. 갈대아 사람의 땅에 큰 파멸의 소리가 들리도다. 이는 여호와께서 바벨론을 황, 황폐하게 하사 그 큰 소리를 끊으심이로다. 원수는 많은 물같이 그 파도가 사나우며 그 물결은 요란한 소리를 내는도다. 곧 멸망시키는 자가 바벨론에 이르렀음이라. 그 용사들이 사로잡히고 그들이 활이 꺾이도다. 여호와는 보복의 하나님이시니 반드시 보응하시리로다. 만군의 여호와가 일컫는 왕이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 고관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도백들과 태수들과 용사들을 취하게 하리니 그들이 영원히 잠들어 깨어나지 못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의 성벽은 회파되었고 그 높은 문들은 불에 탈 것이며 백성들의 수고는 헛될 것이요 민족들의 수고는 불탈 것인즉 그들이 쇠잔하리라. 유다의 시드기야 왕 제사 년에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 스라야가 그 왕과 함께 바벨론으로 갈 때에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에게 말씀을 명하, 명령하니 스라야는 병참상이었더라.
예레미야가 바벨론에 닥칠 모든 재난 곧 바벨론에 대하여 기록한 이 모든 말씀을 한 책에 기록하고 스라야에게 말하기를 너는 바벨론에게 이르거든 삼가 이 모든 말씀을 읽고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이곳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이 땅을 멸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거기에 살지 못하게 하고 영원한 폐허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라 하니라. 너는 이 책 읽기를 다한 후에 책에 돌을 매어 유, 유브라데 강 속에 던지며 말하기를
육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말하기를 바벨론이 나의 재난 때문에 이같이 몰락하여 다시 일어서지 못하리니 그들이 피폐하리라 하라 하니라.
다시 일어나지
예레미야의 말이 이에 끝나니라.
예레미야의 말이 끝나니라.
아멘. 예, 바벨론의 예, 심판을 예고함으로 예레미야의 메시지가 이제 마무리되게 되어집니다. 예, 심판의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심판하시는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나치게 학대의 칼을 휘둘렀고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예, 내가 멸망시키는 자의 심령을 부추겨 바벨론을 치고 또 나를 대적하는 자 중에 있는 자를 치되 내가 타국인을 바벨론에 보내어 키질하여 그 땅을 비게 하리니 재난의 날에 그를 에워싸고 치리로다. 그렇게 말합니다. 예, 멸망시키는 자의 심령, 또 나를 대적하는 자 중에 있는 자를 그렇게 말합니다. 예, 그래서 나를 대적하는 자 바벨론을 말하죠. 느부갓네살을 말합니다. 그 나라를 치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 그런데 예, 어떤 방식으로 칩니까? 이 절 이하의 말씀을 보니까 아주 잔인하고 참혹한 전투를 통해서 바벨론을 멸망시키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십사 절에 보면요. 내가 바벨론을 벌하고 그가 삼킨 것을 그 입에서 끌어내리니. 무섭죠? 그가 삼킨 것이 뭡니까? 세상의 열국이잖아요. 백이십칠 도나 되어지는 엄청난, 어, 국가들 말입니다. 뭐 그 당시 유럽과 지금의 터키 그리고 인도에 이르기까지 또 북아프리카까지요. 뭐 손대지 않은 나라가 없습니다. 이게 느부갓네살 때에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정복이 이루어진 겁니다. 한 왕이 이렇게 많은 열국을 정복시킨 예는요, 이 바벨론과 헬라밖에 없습니다. 중국도 대단하긴 합니다만 그러나 중국은 그냥 중국이죠. 거기에서 끝납니다. 그러나 바벨론과 헬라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 당시에 전 세계를 손아귀에 쥐었던 사람이거든요. 근데 뭐라고 말합니까? 입에 삼킨 걸 내가 끌어내겠다라고 말합니다. 모든 열국을 원래대로 되돌리겠다. 그런데 바벨론이 망하는 게 순식간입니다. 바벨론의 그 역사가요, 굉장히 짧아요. 마치 느부갓네살 한 사람을 위해 가지고 국가가 설립된 것 같은 그런 형국입니다. 아주 급속히 망하죠. 고대 왕국의 전투라고 하는 건 전국에 걸쳐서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수도를 집중 공략하고 그리고 왕실을 불태우고 무너뜨리고 왕이 항복을 받으면 그리고 전쟁이 끝나는 겁니다.
근데 벨사살이 어떻게 죽습니까? 암살로 죽죠. 그리고 느부갓네살 이후로요, 바벨론이 급속히 쇠락합니다. 뭐 그렇다 그래가지고 뭐 국가가 이렇게 줄어든 건 아닙니다만 국력이 약해져요. 그 형편없이 약해져서 메대 파사에게 이제 멸망당해버립니다. 그 입에 든 것을 하나님이 끌어내시는 거죠. 그런데 그가 누굽니까? 이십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사용하시던 심판의 도구예요. 또 십육 절 말씀에 보니까 자연 입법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왜 찬양합니까? 바벨론을 심판하시기 때문에. 또 십오 절에서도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하라. 온 세상과 우주와 세상 만물, 인간의 역사까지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관할하시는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일으키셨다가 이제는 멸망시키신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했고 지나치게 잔혹한 전투를 수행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잔인한 성품을 가지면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은요, 유해야 됩니다. 아주 잔인하게 또 집요하게 사람을 괴롭히고 복수를 하고 이건 옳은 게 아닙니다. 바벨론이 멸망당하는 중요한 이유가 그겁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도 다른 나라도 조금만 때리려고 그랬어요. 근데 아주 잔혹한 전쟁을 치러요. 아주 무서운 전쟁으로 밀고 나갑니다. 많은 사람을 죽였고 성경에 나오는 것처럼 어린 아이들을 바위 위에 내쳤고 임신한 여자들의 배를 갈랐고요. 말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잔혹함에 대해 가지고 그 잔인함에 대해 가지고 벌을 내리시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를 보면요, 바로 이와 같은 사실들이 잘 묘사되어져 있습니다. 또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도 나오고 있죠. 이스라엘 심판했는데 너무 열심을 내가지고 지나치게 파괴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바로 바벨론이 저질렀던 죄들을 그렇게 열거하시고 바벨론을 대적하던 모든 열방들이 바벨론을 침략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십칠 절에 보면요, 세상 열국을 동원해가지고 메뚜기 떼가 달려드는 것처럼 바벨론을 멸망시킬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 귀한 전투가 되는 거죠. 어느 큰 나라 하나가 바벨론을 멸망시키는 게 아니라 바벨론이 멸망시켰던 열국이 메뚜기 떼처럼 일어나서 바벨론을 친다. 이 전투를 이끄는 사람들은 바로 메대와 파사입니다. 다리오 왕과 고레스입니다. 그리고 바벨론은 넘어집니다. 그런데 이 전쟁은요, 준비된 전쟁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준비시키셨습니다. 이십팔 절에서 말하잖아요. 이 전쟁은 준비된 전쟁이다. 하나님은 준비된 전쟁을 일으키시고 삼십 절 말씀에 보니까 이 전쟁의 참화를 당하는 바벨론은 허약한 여인과 같다라고 말합니다. 삼십 절에서 그렇게 묘사했습니다.
그러므로 바벨론 왕이 들려오는 것은요, 파멸과 실패의 소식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왕은 하나님이시며 우리 주인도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파멸하는 심판과 그리고 죄악의 저주에서 건져내셔서 천국에 데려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의 권세가 아니며 물질이 아닙니다. 건강도 아닙니다. 뭐 건강해봐야 얼마나 살겠습니까? 몇 년이나 살겠어요? 그렇게 살면서 누릴 걸 누리고 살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병치레 하면서 말입니다. 그거 먹고 살기가 힘들어가지고 골골 하면서 말입니다. 백이십 살, 백삼십 살 살면 어떡하겠습니까? 그래서 적당한 때에 하나님이 데려가시는 게 큰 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의인이 죽는데 마음에 두는 자가 없다. 이사야 육십 몇 장이죠? 육십, 육십이 장인가요? 의인이 죽는데 마음에 두는 자가 없다. 이 의인이 죽는 것은 임박한 환난에서 내가 데려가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씀하셔요. 예수님이 서른세 살에 돌아가셨죠. 바울도 오래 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거의 중년의 나이에 순교합니다. 요한 사도께서 제일 오래 살았죠. 거의 뭐 백수까지 했다는 얘기가 있는데 뭐 사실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이 세상에 그런 마음을 많이 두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둬야 하고 천국에 마음을 둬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서는 그래 지나가는 나그네와 같은 겁니다. 사실 그렇잖아요. 저는 날마다 느낍니다. 이 땅에 진정한 쉼이 없구나. 안식이 없잖아요. 자고 일어나도 피곤하잖아요. 뭘 먹을까, 뭘 입을까, 뭘 마실까 걱정하지 말라고 말하는데 사실은 그 걱정에 부딪힐 때가 있잖아요. 물질의 한정이 없는 게 아니기 때문에요. 건강도 무한한 게 아니죠. 그러므로 우리는 나그네라고 생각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필요한 걸 기도해서 구해야 됩니다. 또 하나님 주시는 걸 내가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치셨으나 또 싸매시잖아요. 바벨론 가서 그 말하자면 자기 그 이스라엘 타운을 만들어가지고 살게 해주시고 거기에 선지자를 세우고 그 학당을 세우고 또 공회를 세우고 그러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가지고 신앙생활하고 작은 국가를 이루어가지고 살도록 만들어주셔요. 예레미야가 쓴 이 계시의 말씀이 따라가고 그리고 이제 다니엘이 일어나죠. 에스겔이 일어나죠. 선지자들이 일어납니다. 두 사람 이름밖에 없습니다만 더 많은 선지자들이 일어났죠. 하나님이 선지자를 안 보내신 적이 없습니다. 다만 역사적 기록이 남지 않은 것뿐이죠. 막 어떤 사람들은 성경에 기록된 선지자들밖에 없는 줄 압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에 기록된 선지자들 수십 배, 수백 배가 왔습니다. 그들이 사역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 시대에도 바알에게 절하지 않은 자 칠천 명을 숨겨두셨어요. 그들 중에 선지자는 몇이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새벽도 예레미야 오십일 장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심판받아 망할 세상, 없어질 세상에 마음을 두지 않고 하나님께로 소망을 두고 살, 살아가도록 성령 충만을 구하시고, 그리고 아무리 멸망받을 세상이고 죽어 묻힐 육체라고 하더라도 이 땅을 사는 동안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걸 구하셔야 됩니다. 물질을 구하시고 건강을 구하시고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마실 나가는 것처럼 그렇게 가야 됩니다. 천국을요. 그렇게 살도록 하나님이 특별한 은혜를 베푸실 것을 간구하시고 기도에 응답받는 귀한 새벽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에 마음을 너무 많이 두지 않게 해주시고 세상의 의미를 두고 육체의 의미를 두고 주님께서 부르실 때 급하게 가는 사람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준비했다가 하나님 부르실 때 하나님 제가 갑니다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 품 안에 안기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이 땅에 사는 동안 육신을 갖고 있사오니 물질도 필요하고 건강도 필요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육신에 사는 동안 풍족한 물질과 건강을 허락하시고 남에게 나누어주며 베풀게 하시고 남을 먹여 살리는 일꾼들이 되게 하시고 남에게 하나님의 풍요로움과 통치를 드러내는 하나님의 종으로 살다가 하나님께 칭찬 듣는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도 기도하러 왔사오니 기도의 새 능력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합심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루가 시작되는 이른 시간에 저희들을 주 앞으로 불러주시고 하나님 앞에 말씀을 받으며 엎드려 기도하고 찬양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